나이스. 대박. 어, 어, 깬 거요? 어, 깼잖아, 깼잖아. 아, 이거 더 내가 이거 파밍하는 걸 이거 익숙치 못해가. 가자, 씨. 가자. 어? 밤이 될 때까지 기다릴까? 아, 가자, 씨. 가자. 어? <laughs> 얘네들 깽판 쳐야겠다. 너희들 사람 잘못 건드렸다.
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은 문화상품권과 지포스 천팔십 티아이를 드립니다.
와, 저 경계 건물수네. 저게 위에 깔고 있는 게 식물 그거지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뒤치기다. 어디 갔어? 어, 어, 죽는다. 아. 창하고 칼. 자, 이거 중국인 친구들한테 당했는데 복수 한번 하러 가겠습니다. 이번에는 테리를 끌고 갈게요. 얘네들 안 되겠어요. 콩권용을 좀 내줘야겠어요. 간다. 너네 잘못 걸렸다. 내가 이제 맨손으로 한번 애들을 콩권용을 좀 내주려고 그랬는데 안 되겠어요. 공룡 끌고 와가지고 얘네들 보따리 탈탈 털어가지고 오겠습니다. 전멸시키자. 왔다 씨. 얘네들 공룡 다 죽이도록 하겠습니다.
하나 떨어졌고. 이것도 성, 식물 다 부순다. 나이스. 이 집하고 이제 원수 지었어. 났다. 나이스. 일단 퇴각하자. 얘 총도 있더라고. 석궁하고 이거 곡괭이. 총도 있어. 가자! 이 차전. 어디 있어?
Fucking kiddo.
목표를 포착했다.
뭐라 하노 이것이. 아, 기절을 시켜갖고 끌고 갔어야 되는데. 전쟁이요. 보따리 점검 좀 해볼까? 마비다트. 일단 돛담배, 돌돛담배 제가 만드는 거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돌도 캐야 되거든요. 와, 야, 가위손인데? 헐. 아. 아! 와, 백이십, 어? 아니, 이거 실속 없네. 가죽을 그냥 됐다. 돌을 좀 캐야 되는데. 거의 헤라클레스인데? 됐다. 이 정도면 될 것 같아. 간다! 가죽, 개, 섬유. 드디어 돛담배를. 아! <laughs> 멘파 유튜브 뗏모. 그리고 이렇게 시장을 짓고.
짜잔. 이러면은 돌 해적선 완성입니다. 보시겠습니까? 대단하죠? 이걸로, 이걸로 이제 움직이는 거예요. 나무 뗏목에서 업그레이드 된 거지. command center가 완성됐어요. 여기다가 공용문을 깔 거예요. 공용문. 공용문을 깔 거야. 경사로도 하나 깔자. 됐어. 오. 오호호호. 왜? <laughs> 이야, 좋고요. 하하. <laughs> 자, 이제 건물 짓습니다. 어, 야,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? 이거 틈이 이렇게 생기는데, 선생님들. 아, 이거 자, 심시티 잘못한 겁니까? 아, 이거 보이는 거 아니에요? 아, 은밀하게 이거 하려고 그랬는데. 아, 이거 조져버렸네. 다시 지을까? 에이! 없다, 이제. 됐어. 딱 됐네. 안 그래요? 그죠? 이쁘게 잘 됐네. 삐뚤다고? 뭐가 삐뚤데? 마음이 삐뚤 거 아닙니까? 돌 이쁘게 잘 됐는데. 둘 다 튀어나온 거요. 한쪽만 튀어나온 게 아니야. 둘 다 튀어나왔어. 신경 쓰게 하지 마세요, 여러분. 나 이거 병 있단 말이야. 대충 살자. 열려라 참깨. 오로로로로. 너무 좋고. 아하하하. 기가 막히네. 침대도 하나 깔겠습니다. 안 삐뚤지요? 안 삐뚤어. 아, 이 가구 배치하는데 이거 일이네. 문디 같은 거 이거 병이요. 나 이거 성격이. 아, 삐뚤해. 됐나? 예. 아, 괜찮다. 이 정도면 되죠. 오케이. 아, 이걸 하나 더 만들어야 되겠네. 아, 이거. 아, 안되겠다. 이거 철거해야 되겠다. 이거 우리 해적단 문디단 넓, 넓혀갖고 이 집장 넓혀가지고 이제 여기 바다를 평정할 겁니다. 대포 쏘고 다닐 거예요. 이 층 집으로 이제 만들고 이거를 몇 층까지 하는 게 좋을까 생각 중이에요. 아하하하. 사 층 높이. 아, 이제 뭔가 좀 안정감이 생긴다. 삼 층, 한 층을 더 높일까? 여러분? 한 층 더 높일까? 얘? 막 사 층짜리로 움직이는 성을 만들까? 맹파에 움직이는 성을 만들자. 사 층으로 만들어가지고 돌성을 만들겠어. 돌이 좀 많이 나오는 대로 이, 이사를 갈까요? 여기 이제 돌 다 캔 것 같거든 내가. 여기 돌 없으니까 돌 나오는 대로 좀 이사 가겠습니다.
들어와. 아! 가자! 서센바람 높은 파도가. 이게 안 되죠? 나코 모두 이동 안 되나? 뭐지? 어. 어. 조졌어, 조졌어. 잠시만. 어. <gasps> 뭐야 저거. 와, 뭐냐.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 And when you're around.
가자. 어, 뭐야. 오, 씨. <laughs> 잠시만. 해적이다. 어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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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아, 난.